자, 여기 138번을 먼저 보면 여기에 falling birth rate라고 되어 있는데 이 falling이라는 단어는 자동사야. 그럼 이렇게 수식을 하는데 birth rate 요게 바로 출생률이라고 하는 명사지. 그러니까 떨어지는 출생률. 그러니까 능동의 자동사로 쓰일 때 ing 쓰고 명사 수식 이상이 없습니다. 그 다음 2번 같은 게 be likely to라고 돼 있는데 그럼 당연히 이 be라고 하는 동사의 주어를 우리가 찾아야 돼. 자, 이때 increase라는 것이 증가이가, 그지? 수명의 증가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이 likely는 ly로 끝났지만 요거는 형용사야. 그리고 뒤에 반드시 to 부정사가 와서 이렇게 수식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뭐 하기 쉽다라는 뜻이고 3번. 이 3번에 보면 it is가 힌트인데 요 it is하고 요 뒤에 that who 있지, 그지? 사실은 요거는 강조구문이니까 강조구문은 쌤이 없어도 된다 그랬다. 그리고 이제 이 3번이 올해 수능에 나왔던 문법입니다. 우리가 보통 the 다음에 형용사를 쓰거나 the 다음에 분사를 쓰죠, 이렇게. 그럼 실제로는 그 뒤에 명사가 있어야 돼. 근데 이 명사를 생략할 때가 있어. 지금 같은 경우에 보면 the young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그 young이 형용사애가. 그럼 요 뒤에 생략된 게 뭐냐면 people 이게 빠졌죠. 그래서 복수형으로 가재. 이것도 마찬가지야. middle age 이것도 뒤에 people 빠졌습니다. 즉 중년의 나이와 젊은 나이의 사람들 해서 이 빠져 있는 이 명사를 얘를 만약에 주어로 하면 동사는 복수형이 되어야 한다라는 요게 이번 수능에서의 2017학년도 어법 문제의 정답인데 지금 3번하고 똑같은 거야. 지금 보면 do most well 여기 동사가 do로 돼 있지. and pay 이거 지금 동사로 돼 있는데 이 주어가 복수면 do지만 얘가 단수면 do가 아니고 뭐겠노? does가 되겠지. pay도 역시 s 붙여야 되겠죠. 그지? 그래서 아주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그 다음 이제 4번이 또 중요한데 4번에 보면 keep이라는 구조가 있다. 원래 kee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렇게 ing만 오게 되면 이때 keep은 계속 뭐뭘 하도록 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그 뒤에 동작을 계속 하도록 유지시키다 이런 뜻인데 자, 여기서 from이 붙어버리면 뜻이 완전히 바뀌어.
자, from을 붙이고 뒤에 이렇게 ing가 오면 뭐뭐 하는 것으로부터, 이때 keep은 막다, 저지하다 이런 뜻이 돼. 그럼 결국 여기 있는 이 뒤에 동작을 실현하지 못하는, 알겠어? 요런 것이 되고, 오히려 from이 없는 형태가 되면 요거는 계속 뭐뭘 한다 했으니까 이건 실현하는 거야. 그럼 보자. 이 나라가 계속 나아갈 수 있도록 유지하는 사람들이다. 이런 뜻이 되거든. 그래서 여기는 from이 없어야 의미가 통하죠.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됩니다. 5번 같은 경우에도 보면 자, 우리가 the number라고 하는 요 표현이 왔고 그 다음에 young and old에서 잘리면은 자, lack 얘가 주어죠. 자, 얘가 주어일 때 동사는 단수 is입니다. 그래서 worrying, 그죠? 예, 이 균형에 대한 부족이, 자, 이 어떤 사람들의 그 숫자 사이에서 균형의 부족이 걱정스럽다라고 할 때 이렇게 감정을 나타내 주는 것은 사물이 될 때는, 주어가 사물이 될 때는 ing가 되지만 사람이 될 때는 ed가 된다라고 배웠죠. 그지? 그래서 5번도 이상이 없다. 자, 138번 별표 2개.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139번으로 가보자. 자, 여기 보면 A를 봐. There 또는 뒤에 보면 was, were. 분명히 동사를 묻제. 누구 찾아야 된다? 주어를 찾아야 되는데 there는 주어가 안 되죠. 그럼 주어는 뒤에 있다. thousand of 하면 앞에서 이렇게 뒤로 갑니다. 그러면 요게 바로 주어네. 복수형이 돼야 되네. 그 다음 B에 보면 help to help는 앞에 동사를 봐야 되는데 ask죠. 이 ask는 뒤에 목적어 나오면 목적격 보어로 to 부정사를 쓰죠. 그래서 자, ask가 요구하다, 부탁하다인데 자, 이 목적어에 해당하는 목적격 보어로 to 부정사를 사용을 합니다. 요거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 C에 보면 하나는 called ed고 하나는 calling입니다. 근데 앞에 동사가 있는지 확인해야 돼. 자, 그는 책을 한 권을 썼습니다. 근데 이 책이 부르나 책이 불리어지나? 책이 불리어지겠지. 왜? 책은 사물이기 때문에 이거는 수동적 의미가 될 수밖에 더 있겠나? 자, 그래서 선생님이 예전에 이런 표현을 우리가 정리를 한 적이 있다. called나 또는 name이라고 해서 요것을 쓰고 이렇게 B가 오제. 그러면 A는 B로 불려지다. 물론 여기 동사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 A는 B로 불려지다. A는 B로 이름이 지어지다. 이럴 때는 이 A와 B가 서로 같은 대상이 돼야 되겠지. 맞나? 자, 요런 형태로 해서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40번으로 갑니다. 자, 140번에 보면 Those who pleased, 그 다음에 are pleased. 당연히 얘는 능동이야. 여기 보면 are가 붙었지? 요거 PPI가 그죠? 그럼 이거는 당연히 수동이겠지? 그러면 힌트는 이거야. 목적어가 뒤에 살아있지. 맞지? 목적어가 있으면 수동태 되나 안 되나? 안 된다. 능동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those who는 뭐뭐 하는 사람들. 따라서 이 who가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됩니다. 그 다음 B에 보면 marry, 이게 결혼하다제. 자, 결혼하다라는 marry는 뒤에 사람을 목적으로 했을 때 전치사를 쓰지 않습니다. 바로 누구누구와 결혼하다 할 때는 marry는 바로 사람을 갖다 놔야 된다. 그 다음에 C에 보면 those to, noun to. 당연히 이건 수동이고 그 다음에 얘는 능동이야. 근데 지금 이 to가 punish하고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be, noun. 자, 요까지가 지금 수동이잖아. 이게 pp니까. 그럼 그 뒤에 to 부정사가 이렇게 pp인 noun을 어떻게 해줘야 돼? 수식을 해야 되겠지. 만약에 no가 되면 이 뒤에 목적어 와야 됩니다. 근데 no라는 동사는 부정사를 목적으로 택하지 않거든. 어떤 사물을 목적으로 가지고 오기 때문에 이게 목적 없다. 이렇게 봐야 돼. 따라서 앞에 것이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5번이 답이 되겠죠. 자, 141번으로 가면 어색한 건데 이거는 뭐 바로 보입니다. 1번이 답이 되는데 1번 같은 경우에는 이 be동사가 are가 그지? 그럼 누굴 찾아야 돼? 주어를 찾아야 된단 말이야. 항상 처음에 나오는 모든 문장에 처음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 역할을 한다고 생각해야 된다. 그럼 of 전치사에 잘립니다. 그 다음에 between 여기서도 잘리겠지. from 여기서 잘립니다. 자, 전치사에 일단 잘라보는 습관을 가져야 돼. 그럼 이렇게 잘린단 말이야. 그럼 이 of부터 시작해서 이까지 전체가 전부 다 수식어야. 이렇게 됐어? 그러면 another way, 이게 결국 뭐가 된다? 주어가 돼야 돼. 됐냐? 이게 주어가 되면 동사는 are가 아니네요. 뭐가 됩니까? is가 되어야 하겠네. 그 다음 2번 같은 경우에도 보면 feel이야, feel. 주어가 누군지 볼까? they야. 보통 feel 다음에는 형용사를 써야 됩니다. feel like죠. like를 쓰게 되면 ing를 쓰거나 명사를 써야 되고, 근데 지금 보면 ill at ease라고 해서 자, 얘는 형용사로 봅니다. 쉽게 아파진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3번에 보면 help는 그 뒤에 목적어 자리에 to를 써도 되고 원형을 써도 돼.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 help to understand 아니면 help understand 이렇게 해도 돼. 자, 3번도 이상 없고 and 4번에 and 있지. 앞에 요 to 달았잖아.
맞지? 앞에 to가 있으면 and 다음에 뒤에 뭐가 와야 돼? to가 와야 됩니다. 그죠? 물론 이때 to는 생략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try to 하면 뜻이 뭐야? 뭐뭐 하려고 try to 하면 try가 그 뒤에 to가 올 때와 ing가 올 때가 있지? 차이점. to는 노력하다야. 노력하다. Ing가 뭐가 되노? 시도하다야. 시도. 됐어? 자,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